어머니, 큰아들 왔어요. 뭐야? 시간이 몇 시인데 이제야 식사들 하고 있는 거야?
형 갑자기 연락도 없이 웬일이야? 식사 안 했으면 같이 하자. 맛있어.
그럴까 그럼? 맛있어 보이긴 하네. 그런데 어머니는?
저희는 점심이 늦어질 것 같아서 아까 어머니부터 식사 챙겨드렸거든요. 지금은 주무시나 봐요. 저희는 못 먹어도 어머니는 챙겨야죠.
요즘 세상에 우리 재수씨 같은 며느리가 어딨어? 덕분에 제가 정말 든든해요.
일부러 시간 내서 오셨는데 어머니 일어나셨나 한번 가보고 올게요.
주무시면 안 깨워도 돼요.
동생 부부는 함께 위층으로 갑니다.
어머니 밑층에서 내가 하는 소리 다 들었죠? 이번엔 무조건 돈 더 달라고 해요. 무조건. 알겠어요? 어차피 저희랑 살아야 하는데 멍청한 행동하시면 아시죠?
아들과 며느리는 어머니를 겁박한 후에 밑층으로 내려가는데
어머니 돈 신경 쓰지 마시고 친구분들이랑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
우리 어머니 친구분들도 많이 사귀셨나 보네?
세 사람은 함께 소파에 앉습니다.
어머니, 승구랑 재수씨랑 지내니까 행복하시죠? 요즘 친구분들도 만나세요?
아니, 그게.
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등을 꼬집어 눈치를 주고
이 아파트에 복지시설이 잘 돼 있어서 거기서 만났어. 그래서 말인데 용돈 좀 더 줄 수 있니?
얼마나 필요하세요?
형이 매달 이백만 원 주니까 백만 원 정도만 더 드리면 되지 않을까? 친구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더라고. 밥 한 번만 사셔도 그게 돈이 얼마야?
그래, 형이랑 형수가 맞벌이 한다고 어머니도 못 모시는데 돈이라도 잘 드려야지. 이제 매달 삼백만 원씩 줄 테니 어머니 필요하실 때 네가 챙겨드려.
여보, 아까부터 회사에서 우릴 찾는데요.
형, 바쁘면 빨리 가봐. 어머니도 좀 더 주무셔야지.
어머니 걱정은 하지 마세요. 제가 잘 모실게요.
형 부부는 회사로 가기 위해 일어나는데
태훈아, 몸 조심하고 자주 놀러와.
그럴게요, 어머니.
그렇게 큰아들은 떠나고 두 사람은 기다렸다는 듯 소파로 어머니를 밀어 앉힙니다.
마지막에 무슨 말 하려고 했던 거예요? 사실대로 말하면 도와줄 것 같아요?
며느리는 시어머니를 사정없이 꼬집어버리고
당신 클러치 안 들고 나온 거야?
아, 맞다. 금방 가서 가져올게.
아직도 모르겠어요? 아주버님도 어머니 여기다 버린 거라고요. 그러니까 어머니는 어떻게 하면 돈 더 받을까 그것만 생각하라고요.
더 이상은 큰애도 힘들어. 지금도 얼마나 힘들겠니?
어머니가 지금 아주버님 걱정할 때예요? 오늘부터 아예 밥도 먹기 싫은가 보죠? 쫄쫄 굶어도 그런 소리 하나 두고 볼게요.
여보, 승구 과일 먹고 싶어요.
먹을까요?
두 사람은 어머니를 두고 둘만 과일을 먹으러 갑니다. 잠시 후
이게 오늘 저녁이니 먹든가 말든가. 과일은 껍질이 더 좋은 거 아시죠?
나 오늘 한 끼도 못 먹었는데.
그럼 밖에 나가서 일을 하세요, 일을.
그때 큰아들이 문을 열고 들어가 남자의 뺨을 날려버립니다.
뭐가 어쩌고 어째! 이런 인간 같지도 않은 것들! 저게 어머니한테, 아니 사람한테 한 행동이야. 너희 집 살 때 내가 빌려줬던 삼억 내일 당장 갚아. 어머니는 내가 모시고 갈 테니까. 그리고 앞으로 난 죽을 때까지 동생 없다고 생각하고 살 테니 그런 줄 알아라. 니들이 한 행동 니들 자식한테 똑같이 되돌려 받을 거다.
저런 못된 아들과는 연 끊고 사는 게 옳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